지난번 제가 생활형숙박시설 이행강제금 문제에 대한 영상을 올리고 반응이 상당히 뜨거웠고, 실제로 생활형 숙박시설을 분양받으신 분들께서 앞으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 거냐 이런 논의를 상당히 많이 해오셨어요. 그만큼 지금 생활형 숙박시설이 심각한 문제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와서요. 저희 사무실에서 현재 진행 중인 생활형숙박시설 분양계약 취소 소송 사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결국 지금 가장 시급한 건 시행사의 잘못된 홍보와 설명에 속아서 실거주용으로 생활형 숙박시설을 분양받으신 분들, 이분들이 무사히 분양계약을 취소하시거나 해지하시고 빠져나오시는 건데요. 저희 사무실에도 시행사 직원이 너무 강력하게 여기는 실거주 무조건 된다, 다 방법이 있다, 이렇게 잘못된 홍보를 해서 그걸 믿고 속아서 분양 계약을 하셨다가 취소 소송까지 하게 되신 의뢰인들이 계십니다. 여기는 경기도 신도시에서 현재 분양 중인 생숙인데요. 이름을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뜨는 대형 광고 배너 그 어디에도 생활형 숙박시설이라는 표현은 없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 봐도 마찬가지로 생활형 숙박시설이라는 표현 자체가 어디에도 없고요. 커뮤니티 센터, 스마트홈 시스템, 입주민 차량 번호 인식 시스템, 이런 누가 봐도 아파트로 오인할 만한 그런 표현들만 너무 많아요. 모델하우스 사진을 봐도 가족 욕실, 부부 욕실, 이렇게 가족이 사는 아파트처럼 이름을 붙여놨네요. 자, 그럼 실제로 홍보관에 가보면 뭐라고 설명을 할까요? 놀랍게도 실거주가 가능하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아파트나 오피스텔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실거주가 되는 거냐? 고 다시 물어봐도 다 방법이 있다. 일단 전입신고하고 실거주도 문제없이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합니다. 거기에 입지 조건 좋고 시공사 브랜드도 좋은 장점이 있으니 속아서 분양받게 되시는 피해 사례가 속출하고 있는 겁니다. 저희 의뢰인들께서도 이렇게 허위 홍보와 설명에 속으셔서 실거주 목적으로 생숙을 분양을 받으셨고 나중에서야 잘못되었다는 걸 깨달으시고 저희에게 분양 취소 소송을 의뢰하신 건데요. 일단 시행사 직원이 허위로 잘못된 설명을 한 건 맞으니까 혹시 시행사에서 잘못을 인정하지 않을까 싶어서 저희가 정식 소송까지 들어가기에 앞서서 먼저 내용 증명을 보내봤습니다. 자, 여기에서 시행사가 지금이라도 잘못을 인정하고 잘 끝냈으면 좋았을 텐데 오히려 적반하장의 반응을 보입니다. 자, 그 뒤로 어떻게 됐을지 자세한 이야기 다음 영상을 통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